하고 울릉 주민들하고 울릉도에서는 그 속히 진행되는 걸로 기대하고 있었는데
예.
지금 그 심의가 늦어지는 이유가 뭡니까?
네. 저희들도 당초 계획은 뭐 법원 결정이 나는 대로 바로 사업자 심의위원회를 개척해서 뭐 인용이 되는 경우에는 뭐 두 선사 모두 평가하고, 만약에 뭐 기각이 되면은 한 선사만 평가해서 진행하는 걸로 당초 계획을 했었습니다. 그러나 막상 그 법원의 결정이 나고 난 이후에는 뭐 본안소송 또 적어도 한 1심 정도는 뭐 보고해야 된다는 또 뭐 여러 뭐 의견도 있고 해서 저희들이 뭐 법률 전문가나 뭐 행정 전문가의 의견도 좀 수렴하면서 현재 뭐 그 검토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또한 뭐 이 건은 또 저희들 또 뭐 독단적으로 또 판단할 수 없는 또 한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상당히 뭐 검토 중인데 뭐 향후의 뭐 진행 상황에 대해서는 뭐 현재로서는 뭐 여러 가지 뭐 여론이나 그 다음에 또 상부기관하고 또 협의도 좀 해봐야 되고, 그래서 뭐 종합 평가해서 상당히 그 유동적으로 그 상당히 유동적인데요. 한테 이번 주 정도 지나면 어느 정도 윤곽이 좀 드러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지금 말씀하신 대로라면은 그 본안소송도 제기한 상태잖아요.
예,
그래서 H해운에서는 본안소송이 시간이 많이 걸린다 보고 그 행정집행정지 신청을 한 거잖아요.
예, 예.
그러면 해수청 입장에서는 그 본안소송이 어느 정도 뭐 1심이라도 나야 된다고 지금 보고 있는 겁니까?
현재에서는 뭐 현재 입장은 그렇고요. 또 그에 대해서 뭐 다양하게 지금 검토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 전에 할지 뭐 1심 정도는 보고 할지에 대해서는 지금 상당히 좀 유동적이다. 그렇게.
그러면 3월 중으로 지금 운영위원 그 심의위원회에서는 개별 통보가 다 갔습니까?
아닙니다. 아직 구성이 안 됐습니다.
아직 안 됐죠.
예, 예.
그럼 3월 중으로는 어느 정도 가부간 뭐 일정이 결정이 나겠네.
저는 뭐 일단 그렇게 될 가능성이 뭐 상당히 높다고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.
근데 그러면은 뭐 그게 결정이 나면은 심의위원회 결성이 되고 이러면은 두 개 회사를 상대로 이제 하시겠다는 얘기잖아요.
그렇죠. 뭐 결정만 되면은 뭐 한 일주일 정도면은 충분히 사업자 선정이 가능하리라고.
그런 내부적으로 지금 뭐 상급 기관하고 이런 부분, 뭐 정치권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어떤 애로사항이 있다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 때문에 지금 뭐 결정을 미루고 하는 그런 부분이 없습니까?